날씨터치Q입니다. 주말인 내일도 남부 곳곳에 가을비가 내립니다. 중부지방도 구름이 많이 끼겠고요. 중부 곳곳에도 낮 동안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압 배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내일도 우리나라의 서쪽과 동쪽에 고기압이 위치하겠는데요. 내일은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제주도 남쪽으로 기압골이 존재하겠는데요. 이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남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단 찬 공기를 몰고 대륙 고기압이 점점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하면서 이 강수대는 중부로 올라오지 못하고요. 모레 아침까지 남부지방에만 머물겠는데요. 습한 동풍과 남동풍이 수렴하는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교적 강수량이 많겠습니다. 오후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오전보다는 강수대가 발달한 모습입니다. 시간당 30에서 40km의 속도로 북동진하고 있는데요. 기류 수렴으로 비구름이 발달한 제주도와 남해상으로는 붉게 보이는 시간당 30mm의 강한 강수구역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밤사이에는 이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불안정이 강화되면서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와 경남 해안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제주도와 남해안은 모레까지 대기가 계속 불안정하겠는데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제주도와 전남, 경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북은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또 남부지방에 비를 뿌리는 이 비구름의 영향으로 중부지방까지도 낮 동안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일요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모레 아침까지 전남 동부 남해안과 경남 해안, 제주도는 20에서 최고 60mm가 내리겠고요. 많게는 80mm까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해안을 제외한 경남과 전남에는 5에서 40mm가 내리겠고 전북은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 또 경북 남부 지역은 내일 오후까지 5에서 40mm가 예상됩니다. 남쪽에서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구름도 많아서 내일 기온 변화가 적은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높게 시작합니다. 광주와 대구는 20도로 시작해서 낮에 26도에 그치겠고요. 비교적 비가 많이 내리는 부산은 21도로 시작해 낮에 24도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비 예보가 있는 남부지방에 안개가 예상됩니다. 구름이 낮고 습한 공기도 들어와서 기온이 조금만 내려가도 안개가 만들어지기 쉬운데요. 가시거리가 1km 미만으로 짧겠습니다. 또 그 밖의 내륙 지역에도 아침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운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1.5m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대기가 불안정한 제주도 해상과 남해상, 동해 남부 해상으로는 돌풍이 불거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